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laughs>
그건 어떻게 지내셨어요? 요즘 많이 바쁘시죠?
예, 너무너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덕분에 저 나라에서 하는 그 공공미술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 대신 작업을 너무 못하고 있어서 좀 슬프네요.
네네.
<laughs> 음,
<laughs> 그럴 때도 있고 또 작업할 시기가 또 있겠죠, 선생님.
음.
선생님 어떻게 이게 작업실 와보니까 분위기도 좋고 선생님이 이렇게 작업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있는지, 어떤 계기로 작업을 시작하셨는지.
네. 저는요, 대학 졸업하자마자 서울 올라갔었어요.
네.
그래서 올라가서 그때는 밥 먹고 살기가 사실상 내 친구가 처음부터 끝까지 붙잡은 친구 몇 명 있긴 하나 저는 이제 도저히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내면에 이제 그때 이제 성당을 열심히 다닐 때니까 저 물어봤죠. 그랬더니 예, 천주교고 그래서 물어봤죠.
천주교인이시죠, 그죠? 네.
그랬더니 정말 하고 싶은 게 저는 옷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인테리어 옷하고 고민하고 그림하고 고민하고, 그림은 도저히 자신이 제일 없었고 돈이 계속 들어가는데 누가 내 그림 사줄 것도 아니고, 그게 28살의 고민이죠. 서울을 이불 딱 한 채 들고 올라갔어요. 원래 서울이 고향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올라가서 뭐 패션 다니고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패션 회사에 몇 년 다녔습니다.
아. 네.
근데 문제는 그때 이제 하면서 너무나 옷을 좋아하고 지금도 좋아하거든요. 좋은데도 불구하고 마음 한구석이 항상 이렇게 왜 그런 게 있었어요. 외국에 뭐 이태리도 가고 뭐 이렇게 사러 바잉하러 다니면서도 항상 미술관이 이제 땡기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때도 못 가지 미술관을.
아.
내가 일하는 게 이제 패션이니까. 근데 그때 느낌이 아, 난 언젠가 저쪽으로 돌아가야지 하는 막연한 거. 그리고 집에서 이제 10호짜리 이런 거 그리고 그랬었어요. 그게 너무나 힘든데 돈은 굉장히 많았어요.
네.
돈을 버니까 돈은 많이 벌.
돈을 많이 벌어 마셨구나.
그러니까 뭐 하여튼 지금보다 훨씬 풍족했는데 마음 한 구석에는 꼭 돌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어서 돌아왔습니다.
네.
예, 예, 갈증이.
아, 그 그림에 대한 갈증이 계속해서 있었다, 그죠?
예, 특히나 이제 저는 이제 마음의 내면의 대화를 하거든요.
아.
근데 그게 이제 그림을 통해서 했더라고요.
네네.
대학교 때도.
네네.
그에 대한 게 굉장히 그랬었던 그 기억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근데 사실 상업적인 옷은 그런 건 없잖아요. 내가 단지 옷을 좋아해서 한 거고, 근데 그림은 또 다른 뭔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플러스 알파를 이제 기억하면서 아, 내가 또 어려워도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마음을 탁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또 내려왔으면 또 이불 딱 들고 <laughs> 내려와서 그때 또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그 그림의 어떤 시작부터 시작해서 지금에 이르기까지 어떤 단계가 있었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그림의 단계는
예, 예. 어떤 그림부터 그리셨어요?
처음에는 저는 원래가 비구상반이었어요.
네.
비구상반이었고 그 학교에서도 부터도 그게 왜 또 비구상을 하게 됐나 하면 저는 초등학교 때, 중학교, 고등학교 다 그거였거든요.
학교에서? 예.
미술반이었거든요. 우리 어머니 또 너무 와일드한 분이세요. 돌아가셨는데 태권도를 시키고 남자는 무조건 싸움도 잘해야 되고 술도 잘 먹어야 되고 그런 남자 같은 기질이 계세요.
네네. 아.
그래서 우리 어머니 사실 제가 서울 올라갔을 때 무당이 되셨어요. 진짜 무당, 우리가 아는 그런 무당이 되셨어요.
진짜?
서울 올라갔을 때 그 스토리 들으면 깜짝 놀랐어요.
네.
예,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은 제가 남자답게 하는 걸 원했고, 왜 꼭 뭐 그림 그리는 게 못마땅하셨어요.
네.
그림은 이렇게 조용하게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남자는 막 싸우기도 하고 막 그럼 자기가 다 책임져 주겠다.
네네. 예, 예, 예. 좀 동적으로.
얼마나 원래 깡패였고 진짜로 <laughs> 말에 의하면 어머니가 문신도 있으시고 뭐 하여튼 그러셨어요.
네네네. <laughs> 오빠, 어머니가요? <laughs> 예.
그런 깡패나 우리가 생각하는 깡패가 의리 있고 왜 친구들이 국회의원도 몇 명 있으시고 그러셨어요.
그렇죠.
생각 밖으로 여장부죠.
여장부.
근데 우리 아버지는 완전히 남자 좀 이렇게 공부만 하는 얌전하신 분이었고, 이렇게 두 분이 서울 중매에서 만난 거예요.
예, 예, 예. 얌전하시고 공무원 스타일. 예. 아.
그 어머님은 하여튼 어쨌거나 그 굉장히 와일드한 분이시니까 저보고도 그런 쪽으로 원했는데 결국은 이제 계속 그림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달리기 막 하잖아요. 저는 줄 서서 앉아서 기다려서 바닥에 그림 그리고 있었거든요. 그 기억이 나요. 그런데 그런 사람을 그렇게 아무리 태권도를 시켜도 안 되는 거지. 그죠?
그렇죠.
그런 사이에 이제 하여튼 아까 질문이 뭐였죠? 참.
<laughs> 그래 이제 서울에서 생활 정리하시고 대구에 내려오셔서 작업을 하실 때 처음부터 이제 작업이 흘러가는 어떤 제일 처음 작업의 모습, 예, 예, 비구상에서 예, 예.
<laughs> 이야기 빠져서. 그러니까 비구상 이야기다 그랬구나. 예, 그 중학교 때 선생님한테 손 맞으면서 초상화를 배웠거든요.
어떤 그림을 그리셨는지. 아, 초상화를.
초상화는 정말 똑같이 그리는 거예요. 정말 똑같이 그리는 게 너무나 힘든 거예요.
네네.
그래서 그때 이제 반감이 생겨서 왜 똑같이 그려야 되지?
아, 따라 그리기.
따라 그리기. 똑같이 그리는 건 자신 있어요, 지금도. 근데 그게 너무 한이 들어서 이제 다시는 그림을 안 그리려고 그랬어요.
아.
고등학교 가면 미술만 절대 안 해야지. 근데 희한하게 또 이렇게 픽업이 되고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비구상을 들어가게 된 동기가 똑같이 그리는 게 지겨워서. 근데 마음의 표현을 하고 싶은 거지 닮게 그리는 거는 사실 그때도 생각이 어린 마음에 사진 찍으면 되지 왜 그걸 그리고 앉았지 이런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하여튼 비구상을 하게 됐어요.
비구상 작품을 예전에서부터 지금까지 쭉 하고 계신다, 그죠?
쭉 하고 있죠. 예.
근데 지금 현재 선생님 작업을 보면은 이렇게 지문이 보여요.
예, 지금.
왜 그런 지문을 모티브로 삼게 된 동기가 있으신지.
예, 몇 번 나갔었는데요.
네네.
저희가 어머님이 제가 그림 그리는 걸 못 보고 돌아가셨어요. 참 슬프게도.
아.
그 미술학원에 진짜 처음에는 이랬거든요. 백두산에 그랬거든요. <laughs> 근데 춥고 배고프니까 그건 이제 회의실 같은 데 들어가거든요.
아? 예.
똑같이 그려주면 돼요.
아, 큰 그림 해가지고 호텔 같은데.
예, 똑같이 그리는 백두산을 그릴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laughs> 너무 쉬워요, 똑같이 그리는 거는. 예, 그런 뭐 치면 200호 넘죠.
예.
긴 거 회의실에. 그런 걸 그리기도 했고 뭐 그런 과정에 이제 굉장히 답답한 시절이 있었어요.
네네네네.
왜냐하면 애들 가르치고 지금 작업을 못하고 내가 작업은 하고 싶은 건 A인데 뭐 Z를 하고 있었던 거지.
음.
예, 그런 시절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저한테도.
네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더 그리고 싶은 거에 대한 욕망이 있었는데 어머니 돌아가시고 아까 얘기했던 딱 유품을 정리하고 3달 만인가 2달 만에 이제 다 태우거나 그러잖아요.
네. 네.
왜 자꾸 생각나니까 엄마 주민등록증이 툭 떨어지는 거예요.
네네, 그렇죠. 음.
근데 지문 쪽으로 안 떨어졌어요.
음.
엄마 얼굴 쪽으로 딱 떨어졌는데 생각에 아, 여기 엄마 지문이 묻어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음. 음.
당연히 묻어 있죠.
아, 그렇죠. 엄마의 소지품이었고.
소지품이고 제일 이제 만지셨던 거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한 1시간 이상 운 것 같아요. 제 방에 있는데.
그걸 보면서,
근데 그런 거 지문을 그려보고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마에 대한 생각을 하면서 지문이 생각하게 됐고, 제가 자료를 찾아보니까 이집트인가 옛날에 있는 것도 지문이 다 나온대요.
아, 아, 어,
만지고 치우지만 않으면. 그래서 아, 지문이 자기를 표현하는 아주 유일한 것 중에 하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어.
그래서 지문을 그리게 됐습니다.
그 흘러간 역사와 또 그리움도 포함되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네네. 네네네. 엄마한테 보여주고 싶은 마음, 엄마가 전시를 하면 얼마나 좋아하실 텐데 하는 그런 게 되게 묻어 있어요, 저한테는.
예. 어.
예.
음.
안타까움.
작가로서 가장 보람되다라고 느낀 적이 있다면 언제가 되신가요?
아, 작가로서 보람된 거는 제 그림을 누가 이제 사가거나 보러 왔거나 해서 공감대가 이루어질 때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런 적이 있었어요. 이제 렉서스 갤러리라고 지금 없어졌는데 거기서 차 고치시려고 하다 올라와서 그냥 그림만 보고 제 내용을 아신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그게 참 쉽지 않거든요.
네네. 어. 저도 거기서 일을 저기 전시했습니다.
그러니까 그죠? 아, 하셨어요.
거기서 렉서스 사장님이 그림을 사가지고 하셨거든요. 네, 거기 참 공간이 좋았었어요.
그 서울에서 오시는 분이잖아요. 그죠?
장상희 교수님이 예, 관장으로 계셨던.
예, 공간도 좋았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분 하여튼 그래서 오셔가 조그만 분인데 지금 그래서 뒤에도 수성아트페 할 때 사가셨어요. 근데 그림 이래 제가 말하기 전에 아는 거에 안 쉽거든요.
네네. 어, 함께 공감하는 거에 대해서.
공감했다는 거. 예, 사가든 안 가든 중요한 게 아닌 게 아니라 그 사람과의 나의 어떤 공감대가 형성되었다.
예, 예, 예.
전혀 모르는 사람이잖아요. 나도 모르고 이 사람도 나를 몰랐는데 어쨌든 그 사람이 살라 그러는 거예요 또.
네네. 네네. 네네.
그러니까 저는 안 사도 됐는데 어쨌든 사주시고 너무나 행복했었어요.
음, 음, 음.
그런 때가 행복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공감대 형성.
내 작품을 보고 그 관찰자가 같이 공감해주면서, 예, 예, 그걸 같이, 예,
예, 그렇죠. 예, 한마디도 아닌데 공감했을 때가 가장. 그리고 초등학생이 한번 파리에서 이제 전시했을 때도 초등학생인데 얘가 읽어낸 거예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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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나이가 상관은 없거든 사실. 나이가 많다고 이해 잘하고 뭐 어리다고 안 되는데 애가 딱 뚫어보고 통찰력 있게 이야기를 할 때 너무나 느낌이 찡했어요.
음.
막 소름이 돋더라고.
맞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내가 정말 이 작품을 하면서도 내가 발견하지 못했던 걸, 내가 끄집어내고 싶고 표현하고, 말로는 표현할 수 없던 거를 관객이 딱 얘기했을 때 그게 딱 일치할 때 되게 짜릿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죠. 예, 짜릿한 거잖아요.
예, 맞아요.
전율을 느끼는 그때 가장, 예, 아, 내가 그림 그리기 정말 잘했구나.
예. 보람을 느낀다.
예, 이런 것 때문에 내가 그림을 그리는구나.
아,
이런 생각을 하죠. 예, 가장 기쁜 순간인 것 같아요.
공감됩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지금 이거가 지금 회장으로 계시면서 개인적으로 그 협회 해외 활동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해외 활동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주 특별하게 주력하시는 게 있으신지.
지금도 이제 6명 작가 릴레이전하고 그 선생님도 하시고 계시고 그죠?
네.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이게 왜 하느냐 하면 저는 딱 하나 있어요.
네.
목적은 우리 작가를 해외에 알리는 거예요.
네.
그게 아주 단순한 거죠.
아.
그죠?
아.
하지만 알리는 정도가 아니고 누군가가 떴으면 좋겠어요.
어.
하나가. 그러길 바래요.
어.
그냥 그러니까 이제 계속 하는 거죠.
이번 계기를 통해서. 네.
Step by 계속.
어.
저도 파리를 처음 가게 돼서 이제 5번 개인전을 했는데 처음에 갔을 때는 과연 다시 올 수 있을까 마음 먹었거든요.
네. 음.
근데 희한하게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누군가 사게 되기도 하고 그게 한 번을 안 갔기 때문에 두 번이 안 되는 거지.
음. 음.
예.
맞아요.
지금도 현미협 똑같습니다.
맞아요.
한 번을 가니까 또 작가 누구 괜찮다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회자가 되고 그러다 보면 거기 누군가에게 발견이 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충분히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유럽 아트 페어나 이런 거 사실 잘 나가기 힘들잖아요.
음.
멀기도 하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지금 뚫어보려고 그러고 작가가 300명이나 있어요.
음.
적은 숫자는 아닌데 알려지는 게 너무나 약하고 특히 이분들이 와서 벨기에나 프랑스 작가들 너무 작품이 좋고 이런 작가들 얘기인지 누가 알겠냐요?
음. 맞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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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모르죠. 어떻게 알겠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시겠지만 작년 도록도 일부 영어를 넣고 좀 더 과정을 물론 좀 더 들어가야 돈도 조금 더 들어가지만 그것보다는 얻는 게 훨씬 더 커서 하고 있는 과정 중에 하나고 그래서 좀 외국은 돈이 들거나 우리 협회원들이 너무 힘들어하지만 않으면 계속 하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그럴 수가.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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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언젠가는 <laughs> 지금 내년 6월에도 리옹에서 그 피카소하고 몬드리안이 전시했던 그 장소에서 또 전시하는데 그건 완전히 현미협 회전하고 똑같거든요.
음. 네, 네.
200, 300점이.
그니까요. 너무 기대됩니다.
예, 저도 예, 이게 쉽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계속 했으면 해요.
예. 예.
뭐 독일 베를린도 그렇고.
그니까.
그래서 우리 작가들 중에 한 명만 뜨면 돼요.
음.
<laughs> 저는 뭐 제가 뜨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 중에 누구가 하면 이게 현미협이구나가 당연히 될 거고 이건 우리가 같이 다 올라갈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거기 때문에 누구라도 상관없고 계속 보낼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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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그러니까요.
그래서 욕심이 아니고 목적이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러니까요.
저는. 예.
지금 다 개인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내가 좋아서 하고 있는 일이지만 사실 많은 사람들이 함께 공감하고 공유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작업을 하는데 이렇게 회장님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발로 뛰어주시고 이런 전시회가 우리한테는 정말 알리는 데 있어서 굉장히 계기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회원들이 너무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laughs> 다행이네.
<laughs> 선생님 노고에 <laughs> 그 말씀 전하고 싶고, 그리고 작업을 하시면서 혹시 이제 나에게 힘을 주는 어떤 메시지라던가 아니면은 내가 이제 명언으로 삼고 있는 어떤 그런 메시지가 있다면.
예. 제가 명언으로 삼고 있는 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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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장 주된 것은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나를 이롭게 한다. 저기 딱 꼭대기에 있는 겁니다.
음,
<laughs> 제가 생각해 보니까요.
네.
이건 꼭 가톨릭이 아니라도 할 수 있는 건데요.
음, 음,
제가 이제 세 가지를 꼭 하고 있는 건데, 감사하지 않으면 이 삶이 힘들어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 메시지는 모든 일에, 그래서 이야기한 게 있어요.
맞습니다.
모든 범사에 감사하라고. 모든 일에 감사하기 쉽진 않습니다.
맞아요.
정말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감사 미친 듯이 하기 이런 걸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눈 뜨고도 잘 때까지 감사하거나, 그러고 나니까 이게 내가 가진 게 얼마나 소중하고 사람이든 물건이든 그러면 이제 행복이 점점 일어나는 거거든요. 행복은 거기부터 출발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반대로 자꾸 이제 네거티브하게 가게 되면 자꾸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 저는 감사하면 자꾸 떠서 밝은 데로 가잖아요. 그래서 현실이 천국이 될 수 있는 길이 감사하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그래서 감사를 하다 보니 좋은 일이 하나 생기던 게 두 개 생기고 세 개, 네 개, 어쨌든 협회를 이렇게 하게 되고, 뭐 회장이 뭐 하여튼 조그만 일을 맡게 되고 하다 보니 자꾸 자꾸 좋은 일이 생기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게 모든 게 순간적으로는 작은 일이었는데 어느 순간 보니 굉장히 큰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저 스스로한테 너무 감사하고, 또 그것도 또 감사하고, 또 협회원들이 너무 잘 따라주시고, 정말 힘든 일인데 맡기는데 하겠대요. 그러니까 진짜 그게 돈을 들이는 것도 아니고, 근데 진짜 그래서 인복이 너무 많다는 거에 또 감사드리고, 여러 가지 이제 감사할 일이 많고, 저도 명상 기도 이런 것도 열심히 하거든요.
진짜. 예.
예.
네.
특히나 그림 그리면서 열심히 하고, 그림 그리면 미친 듯이.
이런 좋은 말씀을 들을 수 있음에 제가 지금 이 순간이 너무 감사하네요, 회장님.
<laughs> 예.
<laughs>
아니, 진짜 누가 내세우려는 게 아니고 진짜 항상 저는 그래요.
예.
그 생각하면 전부 다.
항상 뵈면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저분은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이구나.
예, 저는 그런 쪽으로 생각합니다.
예, 예.
예.
어두운 것보다는 밝은 쪽으로 항상 생각하시는 분이구나.
예, 밝은 것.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선생님, 작가로서 이우석이라는 사람이 특별한 바람이 있다면, 앞으로의 바람이 있다면.
네. 저는 이제 작가 이우석이 있고 현미협 회장이나 뭐 이런 일을 하는 이우석이 있긴 한데, 예, 나눠서 이야기하자면 아까 말씀드린 현미협의 이우석으로서는 현미협을 좀 업그레이드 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나눠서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네. 네.
뭐 세계로 나가고 이런 거는 너무 거창한 것 같지만 사실 어렵진 않거든요.
네.
마음만 먹으면 다 할 수 있고, 특히 이 코로나 시대 때는 사람이 가기는 굉장히 힘들어졌어요, 벌써.
네. 네.
예, 그림을 보내는 거는 오히려 프로세스가 있으니까 그렇게라도 지금 하려고 하는 거고, 어차피 뭐 못 나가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그림을 보내면 전시는 가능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오히려 더 어떤 면에서는 잘 된 것도 있다는 생각은 들어요. 그쪽으로는 계속 가능하니까, 우리는 루트를 갖고 있으니까.
네. 그렇죠. 더 쉽게 할 수 있으니까. 예.
그래서 계속 그건 해 나갈 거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거 누구 한 명 꼭 띄우고 싶은 <laughs> 마음이 있어요.
네네.
누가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우리 작가 중에 하나가 좀 발탁이 돼서 또 전시를 가지고 그러면 그건 좋은 일이잖아요.
네네. 네네.
굉장히 협회로 봐서도 그게 꼭 일어날 것 같은 생각도 들고 그렇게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고, 저 개인적으로는 딱 하나입니다.
네. 음. 음. 음.
옛날에 전시할 때도 이야기했지만 죽을 때까지 그림 그리는 거고, 그림 그리다 죽는 게 소원이에요, 저는.
음음. 음. 아.
이게 산사나이 산에 잠들다. 근데 화가는 예?
<laughs> 붓을 들고 <laughs> 붓을 들고 있다 가지고.
병원에서 죽는 게 아니고 정말 그리는 아침이었으면 좋겠고요. 따스한 햇살이 있으면 좋겠고 그냥 그리다가 그냥 스르르 넘어져서 죽으면 남이 발견돼도 아, 예, 이 작가는 끝까지 그린 거에다 죽었네, 유작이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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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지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다가 죽는 게 저는 소원이에요.
맞습니다.
진짜로.
저도요.
죽는 날까지.
저는 항상 기도에 그림 그리게 해달라고 하거든요.
아, 그렇죠.
오늘도 그림 그리게 해주세요.
똑같아요. 예, 맞아, 맞아. 딱 그거예요.
항상 그림 그리게 해주세요. 그거는 이게 내뱉기는 좀 그렇지만 항상 기도 속에 그게 들어가 있는데 너무 공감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저도 똑같습니다.
예.
죽는 날까지 그리고 싶은 게 소원이고, 그러니까 사실 붓만 들 수 있으면 그림을 그릴 수 있잖아요.
네.
그죠?
네, 네, 네.
그래서 가능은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죽은 후에 딴 사람이 듣더라도, 아, 걔는 그림 그리다 죽었대. 그럼 멋지잖아요.
<laughs>
화투 치다가 죽은 거 아니잖아. 화투 치다가 죽으면 말하기도 힘들지만 어쨌든 아, 그 친구는 정말 좋아하는 거 하다 가서 참 좋은 데 갔겠다, 뭐 이런 얘기를 듣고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저도 그게 가장 좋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보다 좋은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장소가 되게 좋을 것 같고, 예, 행복할 것 같고, 그래서
네. 그래요, 선생님. 작가로서의 멋진 인생이 마감까지도 생각하시는.
예, 마음까지 다 생각하고, 저 장기 기증 올 합니다.
<laughs>
100% 기증.
그걸 하셨어요?
하나도 하나, 예, 예, 한 십몇 년, 엄마 돌아가시고 바로 했어요.
서명하셨어요? 네.
그 파티마 병원에서 바로 썼는데 후회 없고요.
아. 네네네.
한 톨도 안 남기고 싹 하고 그냥 가는 게 목적이고, 그래도 그 사람들이 누군가 받더라도 조금의 도움이 될 거 아니에요.
네네.
그죠? 그래서 그게 제 목적이고, 뭐 가지고 갈 이유도 없고, 그죠?
네네.
예, 하여튼 그것도 합니다. 할 수 있다면.
감동이네요. 그래서 작품을 이렇게 보이는 것도 이제 한정이 되고 했을 때 작가로서 이제 뭔가 변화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면 어떤 식으로 뭔가 변화가 돼야 되는지.
네, 그렇죠. 이 코로나 시대에요.
코로나 시대가 이제 계기가 된 거죠.
저는 딱 한 가지입니다. 작가들도 더 내면을 들여다봤으면 해요. 이게 저도 그 글을 한번 쓴 적이 있는데, 작가가 오히려 더 이렇게 외부로만 눈을 돌리는 게 아닌가. 작가가 굉장히 아까 우리 어머님 말씀 무당 얘기도 잠깐 했었지만은 영적으로 굉장히 높거든요. 이 작가들이 그래요.
네, 그렇죠.
예술가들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렇죠.
진짜로.
엄청나게 안으로 파고 들어가야 되니까.
예, 예, 자기 내면 이야기를 해야 되고 자꾸 자기와 대화를 해야 되는데 이 사람 자꾸 바깥만 보는 작가들이 많아졌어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제 관점으로 볼 때는, 예.
바깥만 보는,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건가요? 바깥만 본다?
바깥만 본다는 건 물질주의, 뭐 예를 들면 그렇게 따지시면 돼요. 예, 예.
돈을 벌기 위해서 아니면 사람들이 이제 호감을 가질 만한 작품들, 예, 오히려 더.
그렇죠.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딱 그거예요. 예. 하지만 저는 오히려 반대로 이럴 때일수록, 이런 코로나 시대일 때일수록 자기 내면과의 대화를 제가 하고 있는, 정말 저는 내면과의 대화를 매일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오히려 돈은 따라오는 게 아닌가. 돈을 쫓아가서는 절대 돈이 안 된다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해보니까 그렇더라, 살아보니까. 그러니까 오히려 작가들이 더 자기 성찰도 하고, 이렇게 반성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니에요.
네.
그런 또 쪽이 아니고 더 자기 들여다보고, 그러다 보면은 진짜 자기 이야기도 아까 원래 정말 어떤 한 분이 아프셨어요. 작가가 팔을 하나 못 써. 유명한 분이세요. 팔을 드렁드렁해요. 그분이 팔 아프고 나서 자기하고 대화를 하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진짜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게 됐다고 이야기하시면서 약간 좀 찡했었어요. 그게 그 얘기거든요.
외부로 갔다 내면으로 돌아왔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진짜 이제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리겠다.
아픔을 통해서.
아픔을 통해서. 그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입니다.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차라리 못 나가고 못 만날 때 내하고 이야기하면 정말 작업으로든 저는 뭐 여러 물질로든 다 만족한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 정말 개인적으로 그렇죠.
네. 더. 그렇죠. 작가로서 내면의 승화가 되지 않을까.
예, 그겁니다.
예.
그래서 일단 일반 분들은 현대미술이라고 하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해요. 현대무용 뭐 여러 가지 있지만 사실 어렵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대부분이라, 아, 그건 어렵잖아, 내가 이해 못할 건데, 이런 선입견을 굉장히 갖고 계신데, 반대로 생각하면 굉장히 쉬운 게 현대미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굉장히 마음을 표현하는 게 현대미술이고 동시대 미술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미드를 자주 보는데, 미드를 보다 보면 사실 한 집에 그림 하나 안 걸려 있는 집이 없습니다. 전혀.
맞아요. 맞아요.
확실해요. 이거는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이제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이제 지금 일어나기 전에 해외여행도 굉장히 많이 가셨고, 그래서 아마 외국 갔다 오신 분들은 집에 그림 하나 안 걸려 있는 집이 없는 시대가 곧 온다는 것은 확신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꼭 뭐 비싼 그림을 사는 게 아니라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을 물어보세요. 선생님 어떤 그림을 사야지 돼요? 이거는 투자 목적으로만 자꾸 이야기하시는데, 투자는 자기 좋아하는 그림을 사다 보면은 눈이 띄는 거지, 누구의 말을 듣고 살 때 실패할 확률이 가장 저는 개인적으로 높다 생각하거든요.
맞습니다.
만약에 사시려면 내가 내 집에 정말 걸어놓고 싶은 좋아하는 색깔 어떤 거가 됐든, 그러면 그거부터 출발이 아닌가 싶고, 그러다 보면 집의 기운이 뭐 풍수지리를 다 떠나서 기분이 좋으면은 분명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습니다. 하여튼 현대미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면, 예, 현대미술 작가들이 행복해하는 순간이 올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